이제.
응, 춤추고. <laughs> 아, 춤추고.
<laughs> 저기요? 저기요? 언니?
<laughs> 아, 벌써 3스택인데?
어허.
응.
음.
이거, 자, 이거 먹고 있어. <laughs> My turn. 아니, 던지지 마.
나한테 던지는 거 아니지?
어딘데?
<laughs> 나 순간
<laughs>
나 진짜 순간 쫄았어.
아, 웃겨. 어, 방향이 딱 네 쪽이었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사장님. 아, 아, 그 바로 웃으시네. 한 번 더, 한 번 더. 튕겨갖고 너한테 갈 확률은?
어, 어, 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그 멍 때리지 마.
아, 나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웃겨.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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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누구 온다.
제발.
보시겠지?